시편 백이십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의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같이 묵상하고자 하는 내용은 시편 백이십사 편인데요. 이 시편 백이십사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열다섯 편 가운데 다섯 번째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이 시편 백이십사 편은 다윗이 지은 시인데요. 그는 맹렬한 환난에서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벗어난 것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이 시에서 시인은 위급한 환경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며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살아가는 과정 속에 평상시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가, 이러한 것들을 사실은 잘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위기를 만났을 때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그 과정을 겪을 때, 아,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를 느끼게 되고요. 아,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이와 같이 모든 그러한 성도에게 환난은 임하는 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도가 경험하는 환난은 과연 어떠한 것들이며 우리는 이러한 환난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오늘 시인의 고백을 통해 같이 한번 살펴보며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난은 억압으로부터 오는 환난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그의 평생의 집단적인 세력으로부터 억압을 받은 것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사울 왕과 그리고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이 민족적으로 억압을 당한 것은 애굽의 바로, 또한 앗수르 왕의 산헤립, 그리고 더 나아가 바벨론 왕의 느부갓네살, 그리고 로마의 억압 등을 들 수 있으며, 그리고 이러한 억압들은 그 이후 크리스찬들에게 계속되어지는 환난과 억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억압은 대체적으로 잔혹하여 오늘 시인도 마치 파도가 엄습해 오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오늘 삼 절과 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아, 그것을 물, 시내, 넘치는 물로 표현하고 있고요. 또한 삼키는 것에서 휩쓸리는 것으로 환난의 강도를 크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 왜 이러한 억압이 성도에게 임하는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일률적으로 규정할 수는 없지만 아마 대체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에 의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이러한 억압의 환난이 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인은 어떠한 연유로 우리에게 이 억압의 환난이 오든지 간에 오늘 이 절과 육 절 말씀 가운데 오면 결국 이러한 것에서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시인은 성도가 당하는 환난을 시험으로부터 오는 환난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시험으로부터 오는 환난은 외부에서 오는 시험과 그리고 내부에서 오는 시험으로 나눌 수 있는데, 경건한 자들이 당하는 시험은 대부분 외부에서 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사악한 자들이 당하는 시험은 내부로부터 오는 시험이 더 많이 있습니다. 전자의 시험은 욥과 같은 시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후자의 경우는 가룟 유다의 같은 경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경건한 성도가 경험하는 외부로부터 오는 시험은 대개 사람을 통해 오는 경우입니다.
인간이 사자나 이리나 사나운 짐승으로부터 파멸되는 것 아닙니다. 언제나 인간은 사람에 의해 파멸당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에 대하여 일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당하는 시험 대부분은 사람들로부터 오는데요. 그것은 사탄의 사주를 받은 악이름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의 시인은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라고 말합니다. 사탄은 도처에 올무와 함정을 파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조그만 부주의로 인하여 방심하면 우리를 죽음과 파멸로 이끕니다. 그들은 선의를 가장하여 우리에게 접근해 오고요, 매력적인 미끼를 동원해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람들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유혹과 또한 올무와 억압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대처해 나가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들이 같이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환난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자, 이러한 억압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환난, 또 시험으로부터 오는 이러한 환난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아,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는 길은 언제나 우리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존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필요를 요청할 때 도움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청할 때 우리를 돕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환난에서 구원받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무리 훌륭한 재능과 완벽한 여건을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억압으로부터 오는 환난, 시험으로부터 경험되어지는 환난을 극복하며 이겨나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영혼을 환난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늘 깨어 근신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무장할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의 손은 움직이며 행동하시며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시인은 여호와께서 자기 편이 되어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대적에게 멸망되었으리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시인은 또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되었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는 이 모든 환난에서 벗어난 근거를 팔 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라고 노래합니다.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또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여러 가지 환난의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고 또 그러한 위기 가운데서 재빨리 하나님께 요청할 때 그 모든 필요를 이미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이러한 믿음으로 무장하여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주어진 삶을 승리롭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고난의 연속이지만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늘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내 편이 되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 하루를 출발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개입하신 은혜를 힘입어 이 하루도 어떠한 가운데 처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